주세요. 자, 오늘 승리를 하는데 1위를 담당한 선제골의 주인공 박우상 선수와 인터뷰 나눠보겠습니다. 자, 박우상 선수 오늘 승리 그리고 골도 축하드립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소감 한마디 부탁할게요.
먼저 제가 정규리그 때 부상으로 좀 힘들었는데 플레이오프 때 골을 넣어서 팀에 도움이 돼서 참 기쁩니다.
네, 무릎 상태가 아무래도 좀 안 좋아서 저희도 사실 중계진도 그런 부분에서 좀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.
네.
지금 무릎 상태는 얼마나 많이 호전이 됐는지 또 얼마만큼 또 본인이 각오를 하고 있는지도 보여주세요. 네.
네, 지금 100%는 아니지만 한 80% 정도 올라오고요. 아직 안 좋지만 저희 주사 맞고 지금 계속 열심히 팀을 위해서 열심히 뛰고 있으니까 팬들 많이 보러 와주시면 승리로 보답하겠습니다.
첫 골 들어가는 장면이 좀 재밌었어요. 본인이 막 슬라이딩하면서 돌면서 넘어지면서 들어갔는데 그때 좀 어떤 느낌으로 해서 첫 골이 나왔는지 본인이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.
먼저 상훈이가 패스를 줬는데 그 공간이 남아가지고 제가 골을 겠다는 <laughs> 신념으로 그냥 골대로 들어갔거든요. 그래서 공간이 나서 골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아, 플레이오프도 뭐 정규 시즌과 마찬가지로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특히 오늘 경기는 정말 안양한라의 어떤 시즌 초반 모습, 유기적인 하키를 좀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. 오늘 경기에서는 어떤 부분에서 좀 호흡이 좀 잘 맞았고 장점을 보여줄 수 있었던 것 같습니까?
먼저 저희 팀은 디펜스가 강하기 때문에 실점도 적고 디펜스가 강하기 때문에 실점 안 하다 보니까 공격수로 찬스가 많이 나고 그래서 찬스에서 한두 개 넣을 수 있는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가 한두 골 넣지만 수비를 막기 때문에 저희가 이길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프리블레이즈랑은 이렇게 3년 연속 플레이오프에서 만나게 됐어요.
네. 네.
그런 부분도 좀 재밌는 것 같은데 일단은 첫 단추를 잘 꿰었으니까 아무래도 내일 경기도 좀 기대가 됩니다.
네.
내일 경기에 대한 각오 들려주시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. 오늘 같이 열심히 하고요. 그래서 내일도 꼭 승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다부진 각오 감사합니다. 네, 지금까지 박우상 선수와 인터뷰 나눠봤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